만사의 때가 있다. 전도서에 보면은 범사의 기한의 때가 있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공부할 것도 때가 있고 또 농사 짓는 것도 다 때가 있지요. 깨닫기는 다 깨닫습니다. 가을철에 가면 봄에 씨앗을 많이 뿌릴 걸 하고 깨닫지만 그때 가서 깨달으면 늦지요. 그러니까 그 때에 맞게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일할 때 깨닫고 일하고, 또 충성할 때 깨닫고 그때 충성하고, 때가 지나가면 후회해도 소용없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건강도 건강할 때 지켜야 되고, 그렇죠? 자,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2절에 보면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7지파라. 그러면 12지파 가운데 5지파만 지금 땅 분배를 받았고 아직도 7지파는 땅 분배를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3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땅을 왜 차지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지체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식으로 표현을 하자면 왜 주어도 못 먹냐, 그런 말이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 이 7지파들이 왜 그 땅을 점령을 하지 못하고 있을까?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지만 첫 번째는 게으름 때문에 그래요. 이미 땅을 다 주셨어요. 경계를 다 정해 주셨어요. 그런데 게을러서 가지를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소극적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두려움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면은 전쟁을 해야 되고 적을 몰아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들이 이들을 지체하게 만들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지요.
제가 요즘 계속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 복이에요. 복. 기복이 아니라 우리가 복을 빌어서 복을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복을 준비해 놓으셨다. 이미 주셨고 또 앞으로도 주시려고 복을 준비해 놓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복을 받고 가는 사람이 있고 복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 하는 거지요. 근데 하나님은 그 복을 받을 수 있는 열쇠를 주셨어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그 안에 하나님이 예배해 놓으신 복이 있어요. 근데 그 문을 열고 들어가는 열쇠가 뭐냐면은 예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시간. 출애굽기 20장 24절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기념하는 곳, 거기에 내가 임하여서 너에게 복을 주겠다. 하나님의 이름을 기념하는 곳, 예배지요. 예배하는 곳에 하나님이 이르러서 복을 주겠다. 그러니까 예배는 하나님께서 이미 내게 주신 은혜와 축복에 감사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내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 드리는 시간이 예배 시간이죠. 그 예배 시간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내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 어떤 은혜를 주실까, 어떻게 성령께서 역사하실까, 영적인 면에서 이것을 기다리는 시간이죠. 그런데 내가 올려드릴 것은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받고, 이게 예배 시간에 이루어져야 돼요. 여러분이 늘 예배를 드리시는데 그 예배 시간에 내가 올려드릴 것을 잘 올려드리고 있는가를 보셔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동물을 잡아서 불태워 드릴 때 그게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물이다. 불태워서 올라가는 그것을 향기로운 제물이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예배를 향기로 올려드리고 있는가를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네, 예배 시간 늦어서 허둥대고 와가지고 또 준비되지 못한 그런 마음과 몸으로 와서 예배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지요. 그래서 네 마음과 정성을 다 해서 하나님께 예배해라. 그래서 드린다고 표현하잖아요. 내가 시간을 드립니다. 예물을 드립니다. 기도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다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것을 정성스럽게 잘 할 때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도 주시고 또 축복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아멘 할 때까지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생각만 해도 주시고 생각지 않아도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예비하신 것을 주시는 시간이 예배 시간이에요. 예배 시간이 열쇠예요. 복의 문을 여는 열쇠. 두 번째는 기도의 열쇠가 있어요. 기도해라, 구해라, 찾아라, 문을 두드려라, 너는 내게 와서 부르짖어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를 감사함으로 아뢰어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근신하여 기도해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더욱 기도를 해라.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들어주시겠다는 겁니다. 예배, 기도, 복의 문을 여는 열쇠예요. 여러분, 이 두 열쇠를 잊어버리지 마시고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4절에 보면 너희는 각 지파에서 3명씩 뽑아가지고 그 땅으로 가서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와라. 그 땅을 지금 안 가요. 뭐 때문에 안 갔다고요? 게을러서. 두 번째는 소극적이어서. 세 번째는 불신앙 때문에. 네 번째는 두려움 때문에. 그래서 안 가는 거예요. 가서 차지하라는데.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3명씩 뽑아가지고 너희들은 그 땅에 가서 그 땅을 그려가지고 와라. 뭘 그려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그 땅의 지형 지물을 그려가지고 오라는 거죠. 그 땅에 어디에 가면 뭐가 있고 어디 가면 뭐가 있고 어떻게 생겼고 거기에는 누가 살고 있고 그 땅의 모든 지형 지물들을 정확하게 그려가지고 와라. 지금 이 그려가지고 와라, 그려서 그려서 그려가지고 이 단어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려가지고 와라. 그리려면 그 땅에 가봐야 됩니다. 그 땅에 가야지요. 가지 않고서는 그림을 그려낼 수가 없습니다. 옛날 대동여지도 김정호 선생이 전국을 다니면서 그 옛날에 우리나라 땅을 다 그렸다고 그러잖아요. 그것 때문에 뭐 오해를 받기도 했지만 그 대동여지도를 보면 지금 우리나라 지도하고 거의 같아요. 야, 그 시대에 어떻게 그렇게 걸어 다니면서 그 우리나라 땅을 이렇게 딱 이렇게 정확하게 그렸을까? 신비하잖아요. 그만큼 샅샅이 뒤져봤다는 거죠. 그려서.
6절에 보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와라. 또 8절에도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그려가지고 와라. 9절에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여호수아에게 나오니 10절 마지막 그 땅을 분배하였다. 그려서. 일본 사람이 쓴 모치즈키 도시타카라고 하는 사람이 쓴 보물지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내용은 간단해요. 여러분이 가지고 싶은 것, 원하는 것을 그림으로 그려서 붙여놔라, 그런 뜻입니다. 그 사람은 불신자예요. 그런데 자기가 원하는 것을 그림이든 사진이든 날마다 보이는 장소에다가 붙여놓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루어진다. 그 책에 보면 실제로 이루어진 실제 일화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림을 붙여놓아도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또 하나 책이 종이 위의 기적이라는 책이 있어요. 종이 위의 기적. 종이에다가 쓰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 책의 내용에 보면은 목표를 가진 3%가 목표를 가지고 있지 않은 97%를 끌고 간다. 그래 목표를 분명하게 세운 사람이 리더가 된다는 뜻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사는 사람들은 그저 따라다니는 사람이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형편과 상황에 맞게 주시려고 다 복을 예비해 놓으셨는데 구하면 주신단 말이에요. 가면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시고 채워주시고 축복해 주셔요. 그런데 안 가면 문이 안 열리는 거죠. 그래서 축복을 받고 일생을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사람이 있고, 일생을 살면서 복을 받지 못하고 골골하다가 세상을 떠난 사람도 있고, 어떤 길로 가시겠습니까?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예, 하나님은 분명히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는 은혜와 복이 반드시 있으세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셔야죠. 오늘부터는 그림을 그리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그림 그릴 줄 모르는데요. <laughs> 쓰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이는 앞에다가 딱 붙여놓으세요. 아니면은 뭐 어디 신문을 보든 무슨 책을 보든 그 내가 원하는 그림이 딱 있거든. 그 그림을 갖다가 붙여놓으세요. 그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해보세요.
자, 여호수아가 가서 그림을 그려가지고 와라 그랬더니 그들이 그림을 그려가지고 오는 정도가 아니고요, 9절에 보면 7 부분으로 책에다가 그려가지고 왔다. 종이 한 장에다가 덜렁덜렁 이렇게 그려가지고 온 게 아니라 아예 책에다가 그려가지고 왔다. 그것을 보면 그들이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리더의 말을 잘 들어야 돼. 하나님의 지도자의 말을 잘 듣고, 두 번째는 행해야 돼요. 행하지 않으면 소용없어요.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다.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면 다 무너지고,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 무너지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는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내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가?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기도할 때 하나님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이것 달라, 저것 달라, 달라고만 하지 마시고 하나님 제가 무엇을 할까요? 하나님 제가 무엇을 할까요? 하고 질문을 하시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말씀을 붙잡으세요. 오늘도 여러분이 그려라, 써라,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떠올려지는 것을 쓰세요. 그리고 붙여놓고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들을 이렇게 생각나게 하시고 그것을 계속 기도하게 하시고 꿈을 마음속에 품게 하시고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세요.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 나 같은 사람은, 나는 나이도 많은데 자꾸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나는 나이 먹고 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꾸 자기 입으로 그렇게 말을 하면은요, 그 말이 자기를 어거해요. 나는 못해요. 할 수 없어요. 나는 가진 게 없어요. 자꾸 그렇게 말을 하면 그 말이 자기를 이렇게 묶어버려요. 그래서 진짜로 못하게 만들어요. 그런데 뭐 맡겨주면 제가 하지요. 해보겠습니다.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런 분들은 막 열고 나가요. 보세요. 자기 말하는 대로 되는 거예요. 못해요. 그러면은 못하는 거예요. 해보겠습니다. 그럼 하는 거예요. 오늘 여호수아가 땅을 차지하지 못하고 머뭇거리고 있는, 뭐 때문에 머뭇거리고 있다고요? 게으르고 소극적이고 불순종이고 두려워서, 그래서 주신 땅을 못 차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가라, 가서 그림을 그려가지고 와라. 그 말에 순종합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일곱 부분으로 책에다가 그려서 말씀을 듣고 자세하게 순종하는 거죠. 책에다가 자세하게 그려왔더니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아주 중요하게 여러분 마음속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에게 하라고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의 형편 사정에 맞는 말씀을 주세요. 할 수 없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말씀 주시지 않아요. 여러분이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면 다 할 수 있는 명령을 주세요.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 하나님, 제가 무엇을 할까요? 하나님 말씀 주시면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그 기도를 하세요. 그리고 머릿속에 성령께서 무엇을 생각나게 하시는지, 무엇을 깨닫게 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것이 생각나게 하시는지를 잘 살펴보셔야 돼요. 그게 묵상이잖아요. 묵상. 기도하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생각이 나면 실천하라는 거예요. 한 지파에서 3명씩. 한 지파는 작게는 2만 명, 3만 명, 많게는 5만 명, 7만 명 이렇게 돼요. 장정만. 그 중에서 3명씩 뽑았어요. 이 대표자들에 의해서 그 지파가 사는 것입니다. 라합 한 사람 때문에 그 집안 사람들이 살았잖아요. 제사장들이 어깨에다가 법궤를 메고 요단강 들어가는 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잖아요. 모세의 순종, 여호수아의 순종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탈출을 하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뽑으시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뽑힘 받은 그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뽑힘을 받은 사람들이 가서 그림을 그려가지고 왔더니 그 땅이 분배받았다. 그렇게 쓰임 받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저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앞장서서 열심히 순종하고 문을 열고 나가는 사람, 길을 만들면서 나가는 사람, 이거 얼마나 복된 일이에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고 문을 열고 길을 만들고 복의 문을 열고 나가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줘도 못 먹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면 안 되죠. 하나님은 다 주시려고 준비해 놓으셨는데 믿으십니까? 다 여러분 주시려고 준비해 놓으셨다니까요. 생각지도 않은 축복을 주신다니까요. 이럴 때는 아멘을 좀 세게 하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보세요. 생각지도 않은 축복을 주신다니까요. 예. 그 하나님을 만나보세요. 그럼 신앙이 얼마나 재밌어요. 야, 생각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복을 주시네. 그런 복을 자꾸 받아야 되잖아요. 네? 그러려고 새벽기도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laughs> 하나님이 주신 은혜 받으려고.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이 추운 날 새벽에도 또 매일같이 나와서 기도하는 여러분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다 복 주시려고 준비하시는데 가서 그림을 그려가지고 오니까 땅이 분배가 됐어요. 순종이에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하나님 제가 무엇 할까요? 기도하세요. 그리고 주신 말씀 붙잡고 순종하셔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호수아 시대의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은혜와 복을 주시려고 다 준비해 놓으셨는데 게을러서 두려워서 차지하지 못하고 골골하며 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문을 열고 들어가는 열쇠는 예배에 있고 기도에 있고 순종이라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이 열쇠를 잘 간직하고 문을 열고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늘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정과 가족, 자녀들, 하나님을 더 잘 믿는 가족들 되게 해 주옵소서. 또 직장, 사업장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복을 받게 하셔서 물질의 복도 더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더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세계 열방의 복음을 전하라고 이 땅에 많은 복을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대통령, 여야 지도자들에게 지혜 주시고 또 요즘 화물연대 파업 때문에 많은 어려운 일들이 참 많습니다. 서로 잘 합의가 이루어지고 또 대화가 잘 되어서 이런 일들이 생기지 않고 우리나라 경제가 다시 회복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 북한 땅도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잘못된 것, 잘못된 공산 사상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 무릎을 꿇고 남북간도 하나가 되어서 세계 모든 민족 열방을 향해서 복을 나눠주고 또 복음을 나눠주는 선교하는 민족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모두 모두에게 성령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